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오늘은 그 폼폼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폼폼이 그, 그 털방울 있잖아요. 털방울. 어, 요렇게. 어, 잠깐, 잠깐. 자, 요런, 어, 요런, 어, 털방울을, 어, 털실로, 어, 만들어 볼 거예요. 음. 자, 시작을 해볼게요. 어, 폼폼 만드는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저는 요걸 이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 여기 박스, 꼭 박스일 필요는 없고요. 그냥 좀 빳빳한 종이 있잖아요. 그런 게 있으면은, 어, 저렇게 폼폼을 만들 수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칠 센티미터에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인데, 어, 단순하게 생각하면 여기 요 폭이 있잖아요. 높이라고 해야 되나? 요, 요만큼의 두 배 사이즈 정도의 폼폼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요거 칠 센티미터는 이럴 필요는 없어요. 좀 더 넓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굴러다니는 박스가 요만해가지고 그냥 요만하게 해서 만들어 볼게요. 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 사용할 실은 여기 하얀 실, 어, 하얀색 폼폼을 만들어 볼 거고요. 음, 지금 이거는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에 쓰는 실 정도 두께인데, 어, 이거를 두 겹으로 해서 감을 거예요. 두 겹으로. 왜냐면 한 겹으로 감으면은 그거 많이 감아야 되잖아요. 두 겹으로 감으면은 한 번에 두 배로 감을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요만큼의 실을 미리 자를 거예요. 음. 요 정도의 실을 요 박스 사이에다가 놓고 요렇게 포개입니다. 요렇게. 어. 요렇게 포개 놓고, 이거는 나중에 다 했을 때, 어, 폼폼을 고정시킬 실인 거예요. 이렇게 사이에 껴놓고, 그 다음에, 음, 이 실을 여기다 계속 칭칭 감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백이십 바퀴까지 감아 볼 거예요. 자, 여러분도 함께 감아 보세요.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지금 제가 <laughs> 박스를 요만하게 해가지고 좀 더 넓게 박스를 잘랐었으면은 좀 더, 좀 더 손잡이가 좀 있겠죠. 어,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내 몇 개까지 했지? 칠십까지 했나? 칠십, 칠십, 칠십 맞겠지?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일, 팔이, 팔삼, 팔사, 팔오, 팔육, 팔칠, 팔팔, 팔구, 구십, 구일, 구이, 구삼, 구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두껍다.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백이십 바퀴. 타라! <laughs> 엄청난 양의 실이 보이네요. 어, 백이십 바퀴 뭔가 좀 너무, 너무 많이 감은 감도 있긴 있지만 그래도 빵빵한, 빵빵한 실을 만들, 아, 방울을 만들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한번 감아본 거예요. 감았으면은 적당량, 원하는 만큼 감았으면 이렇게 실을 자르고, 음, 이제 얘는 필요 없겠죠? 치우고. 아까 처음에 박스 사이에 껴놨던 여기, 박스 사이에 껴놨던 여기 실을, 어, 요렇게 묶어줄 거예요. 한번 요렇게 해서 꾹 묶어줄 건데, 여기서 꿀팁이 있는 게, 이렇게 한 번만 꼬아두면은 이게 매듭이 슬슬 풀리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말고 이렇게 해서 한 번 하고 한 번 더, 두 번, 두 번 해가지고 쫙 조여놓으면은 얘네들이 마찰력이 좀 더 생겨서 이렇게 손을 놓고 있어도 얘가 슬슬 풀리는 현상이 좀 줄어들어요. 어, 일단 이렇게 두 번을 이렇게 해놓고 고정시킨 다음에, 음, 이제 여기 박스 사이에다가 이렇게 가위를 넣어서, 어, 가위를 이렇게 박스 사이에다가 이렇게 사이에다 넣어서 잘 드는 가위일수록 좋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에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잘라주고 이제 이거를 다시 한번 이제 박스가 고정돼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빳빳하기 때문에 어, 이게 꽉 묶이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박스를 뺀 상태에서 이렇게 이제 박스를 뺀 상태에서 이렇게 꾹 당겨서, 음, 꾹 당겨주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묶을 건데, 어, 한 번 더 묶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 더 묶을 건데, 어, 이렇게 매듭을 좀 밑으로 돌려서 이렇게 좀 돌려줄 거예요. 이게 뭐냐? 이렇게, 이렇게 자르고 나면 위쪽이 실이 짧고 아래쪽이 실이 길거든요. 그래서 이 매듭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돌려서 묶어주면은 좀 더 자연스러운 그 털방울이 나와요. 어, 가위로 다듬을 때도 편하고.
아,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꽉 묶어줍니다. 자, 사이에 다른 실이 안 끼게 잘 이렇게 벌려가면서 됐다. 짠! 짠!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요렇게 이제 방울이 나오고요. 어, 보면은 뭔가 방울 같긴 한데 막 길이가 약간 들쭉날쭉 하잖아요. 좀 긴 것도 있고 보시면은. 그래서 요렇게 해준 다음에 가위로 고르게 이제 좀 다듬어 줘야 돼요. 음, 먼지가 많이 날릴 테니까 이렇게 밑에 하나 깔아놓고, 자, 자, 이렇게 이제 탈탈 털어서 이제 모양을 펴준 다음에, 자, 이렇게 좀 모아보면은 이렇게 유독 볼록 튀어나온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자, 이렇게 과감한 가위질로. 어, 여러분들이 방울을 처음 만들면은 약간, 어, 가위질을 과감하게 하는 게 좀 솔직히 약간 겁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좀 처음 만들 때는 방울 만드는 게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어요. 이쁘게 자른다고 막, 막 돌려가면서 막, 막 여기 조금, 여기 조금 막 이렇게 자, <laughs> 자를 텐데, 어, 저는 또 제가 군 생활할 때 이발병했던, 어, 이발병했던 또 이제 그 경력을 또 활용해서 이렇게 과감한 가위질. 역시 인생에서 어, 도움이 안 되는 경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쁘게 뭐라카노 어, 모양을 다듬어 주면 돼요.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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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난 부분들을 이렇게, 이렇게. 자, 요게 제가 나름 뭐랄까, 나름, 음, 그, 터득한 노하우인데, 이렇게 방울을 좀 털어준 다음에, 털어준 다음에 이렇게 보다가, 뭔가 여기가 또, 여기보다 이쪽이 좀 많이 길다 싶으면 이런 식으로 몰아서, 어, 손으로 몰아서 이렇게 잡으면 볼록 튀어나온 데가 있거든요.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쉽더라고요. 이렇게 눌러주면은 실이 모이니까 가위질하기도 좋고, 그래서 이렇게 털어주면서, 어, 털어주면서 이제 모양을 잘 보고, 이제 위로도, 위에서도 보고, 어, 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예, 모난 친구들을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이렇게 털어주고, 이렇게 모으면은 약간 뭔가 볼록 튀어나온 데 있죠. 이런 식으로 잘라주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어, 동그랗게 다듬어서, 음, 어, 이렇게 털어주면서 돌려가면서 이제 어, 털어주면서 돌려가면서 이제 음, 뭔가 좀 튀어나온 부분들을 어, 다듬어주면 돼요. 자, 짜잔! 음, 일단 요만큼만 다듬어 볼게요. 어, 라고 했지만 여기 조금 걸린다. 요렇게 이렇게 잘라준다. 섬세한 뜻인이었다. 어, 짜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잘라, 자른 실들은 이렇게 종이에 얹어서 이렇게 쓰레기통으로 쏙. 음, 그리고 이렇게 방울을 만들고 나서는 스팀을 한번 쬐고 오면은 딱 이 모양이 고르게 펴지거든요. 어, 이것도 이제 스팀을 한번 쬐고 와볼게요. 어. 짠! 와! 정말 풍성하고 통통한 방울이가 완성이 됐어요. 음, 지금 이 친구는 제가 여기 보시면은 칠 센티미터, 그러니까 칠 센티미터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옆으로 길이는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 폭 사 센티미터 그 종이에다가 이렇게 감아서 어, 만든 백이십 바퀴, 백이십 바퀴를 감아서 만든 방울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방울들은 어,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백 바퀴 그리고 팔십 바퀴 감은 방울이에요. 어, 똑같은 사이즈라도 이렇게 몇 바퀴 감았냐 그런 거에 따라서 또 이제 모양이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아무래도 어, 많이 감을수록 풍성해지고, 음, 적게 감을수록 이렇게 좀, 어, 뭐랄까, 어, 털이 없으니까 적게 감을수록 이렇게 좀 덜 풍성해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어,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두꺼운 실로 만들면 또 요렇게, 요런 느낌도 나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짜투리 실 다 사용하셔도 되고, 어, 있는 실들로 이렇게 이쁜 폼폼을 또 만들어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폼폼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폼폼을 만들어서 어, 저처럼 이렇게 모자에 달아보신다든지 어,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해보세요. 어, 그러면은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뜨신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구독 좀 해주겠어? 뜨신 친구들.